구독자 여러분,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 김도환의 토지인허가정 으뜸 토목설계사무소 대표 김도환입니다. 어, 작년 한 해 구독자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으로 어, 김도환 토지인허가 과정이 많이 성장을 했습니다. 올해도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 여러분들이 궁금하신 내용, 어, 정말 핵심적인 내용만 알려드릴 수 있도록 더 열심히 어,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오늘 그 이천이십일 년도 첫 동영상 촬영인데요. 어, 좀 새해에 좀 더 여러분께 좋은 내용을 알려드리려고 이렇게 지금 촬영을 하다 보니까 벌써 지금, 어, 일곱 번째 엔지가 나서 지금 여덟 번째 이렇게 촬영을 다시 하고 있습니다. 어, 새해인데 좀 제가 긴장을 했나 봅니다. 어, 그래서 오늘은 처음 이렇게 동영상 촬영인데요. 제가 많은 고민을 했습니다. 과연 이 첫 이천이십일 년 첫 스타트를 어떤 강의로 할까라고 이렇게 많은 고민을 했는데, 어, 작년 한 해 여러분께서 좀 간과하신 내용들, 그리고, 어, 작년 한 해 또 저희가 사업주한테 좀 의뢰받은 내용을 잠깐 좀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이, 이 첫 내용을 했다는 거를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. 그 작년에 제가 이제 하반기쯤에 그 사업주한테 의뢰를 좀 받은 내용입니다. 그 본인 토지에 도시지역 내 농지였습니다. 도시지역 내 농지였는데 본인 토지를 이렇게 농지를 그 전용을 하면서, 전용을 하면서 그 도로 점용도 같이 좀 하고 싶다고 좀 의뢰가 들어왔습니다. 그래서 저희는 뭐 이렇게 소규모 건이고 간단해서 이렇게 뭐 직접 의뢰를 맡아서 작업을 했는데, 알고 보니까 그, 그 사업주의 토지의 뒤쪽에 그 공동주택 이 사업이 진행이 되었던 시기였는데, 그 공동주택이 그 이렇게 진행이 되면서, 진행이 되면서 일부 도로 점용에 대해서 일부 이 사업주의 토지를 그, 그 점용을 해야 되는 이런 사건이 좀 발생했어요. 그래서 이제 그 공동주택에 관련된 토지에서는 큰 문제가 없었지만 앞에 진출입로가 조금 이제 그 담당 공무원과 협의가 하면서 이 도로 점용 문제 때문에 단지 한 몇 평, 한 두세 평 그것 때문에 이 공동주택 사업이 그 진행을 못하는 이런 좀 이렇게 큰 사건이 좀 발-, 발생이 되었습니다. 그래서 제가, 어, 그런 것도 있고, 또 그 문의 오시는 구독자 여러분들 보면 대부분 그 용도 지역은 좀 내용을 알고 계세요. 알고 계셔가지고 해당 지역에 본인 토지에 어떤 사업이 되고 어떤 사업이 안 된다는 거는 잘 알고 계시지만 가장 중요한 진출입 부분에 대해서는 좀 간과하는 부분이 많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예전에 그 도로 점용에 대해서 이제 한번 또 촬영했지만 거기에 있어서 어떻게 보면 이 탄인데 이 탄에서 그 내용에 플러스 알파로 또 알려드리려고 이렇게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의 그 첫 내용은 그 도로 점용, 이 도로 점용에 대해서 다시 한번 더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저희 도로 점용 같은 경우는, 도로 점용 같은 경우 여러분이 이제 허가 받으면 그 이제 도로와 접해는 있지만 또 포장이 안 돼 있는 부분, 어, 지목상 도로인데 포장이 안 돼 있으면 그 도로 점용을 받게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우리가 농지는 전용이라 하죠. 근데 도로는 점용이죠. 그래서 이제 이 차이는 전용은 여러분들이 이제 지목 변경을 하는 거지만 점용은 어, 말 그대로 내가 이제 그 사용을 하는 이런 목적이기 때문에 어, 점용료, 점용료가 매년 납부가 됩니다. 그 공시지가에 비례해서 납부가 되고, 어, 그거는 그 담당 공무원이 고지서를 발행을 합니다. 그래서 이제 기본적으로 저희가 그 도면과 신청서를 이렇게 접수를 합니다. 이 도로 점용 같은 경우는 어, 수량 산출서라든가 관련 어, 공사의 내역서는 포함되지가 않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께서 어, 그 허가를 받으시고 공사하시려고 하면은 그 허가 도면을 가지고, 허가 도면을 가지고 여러분들께서 시공업자께 그 견적을 받아서 그렇게 작업을 하시면 되는 내용입니다. 그래서 기본적으로 어, 허가 접수는 시군이나 읍면동인데, 시군이나 읍면동인데, 어, 면이나 읍은 관할이 읍사무소나 면사무소에서 관할을 합니다. 그 외, 그 외 동지역이나 뭐 기타 지역은 어, 시군의 도로과, 시군의 도로과에서 그 허가 처리를 한다는 걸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도로 점용의 기본 조건이 그 담당 그, 그 주무관들이 내는 조건들이 그 공동 사용을 권장한다든가 아니면 국가사업 시 동의, 이게 무슨 말인가 하면은 도로 점용을 받았다고 해도 그 일대 어떤 도시계획 도로가 뭐 예정이 되어 있다든가 확장이 계획이 되어 있으면 점용을 받아도 추후에, 추후에 그에 대해서 이제 편입을 할 수 있도록 동의를 하라는 이런 어떤 공문들의 내용들이 나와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그런 걸 기본 전제 조건으로 허가를 내주기 때문에 이런 조건들을 좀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제 기부 체납인데요. 요새 이제 시군에서 기부 체납은 잘 안 받는 편입니다. 왜냐하면 기부 체납을 받게 되면 어, 시군에서 이렇게 그 관리를 해야 될 이런 의무가 있기 때문에 기부 체납을 좀 안 받는 추세인데, 그렇, 그래도, 그래도 우리가 이제 뭐 지구 단위 계획으로 아파트 사업이라든가 대지 조성 사업 같은 경우는 기부 체납을 아직까지 권고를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그런 사항들은 기부 체납도 받는다는 거. 그 참고적으로 말씀드리면 어, 기부 체납에는 어, 그 동의를 해주는 인감증명서가 첨부돼야 된다는 거, 제가 예전 강의에도 말씀을 드렸는데 요 내용도 잠깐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.
그리고 이제 제일 간과하는 부분이 이겁니다. 국도 혹은, 혹은 지방도 같은 경우는 그 도로 점용이 단순히 내 폭만 해가지고 점용받는 게 아니라 그 가감속 차선, 가감속 차선이 이렇게 들어갑니다. 제가 예전 강의에도 가감속 차선에 대해서 얘기를 했기 때문에 그, 그 강의를 한번 들어보시고요. 이 가감속 차선이 보통 보면은 좀 연장이 많이 길죠. 뭐 기본적으로 우리 지방도 국도의 그 주유소 같은 게 보면은 앞뒤로, 진출입 앞뒤로 굉장히 길게 이렇게 그 도로폭을 확장했죠. 그러다 보니까, 그러다 보니까 그 도로폭 확장을 하다 보니까 어, 자칫하면 그 인근 토지, 인근 토지라는 거는 이제 가감속 차선에 접해 있는 토지에 그 동의서를 첨부하라는 내용도 들어옵니다. 그렇기 때문에 단순히, 단순히 가감속 차선의 연장만 확보할 게 아니라 연장을 했을 때 그 인근 토지에 동의도 받을 수 있는지도 한번 생각을 한번 해봐야 되고요. 뭐 물론 동의서를 첨부하라고 할 때도 있지만 안 하라고 할 때도 있습니다. 하지만 만약에 경우의 수에 대비해서 어, 토지 사용 동의서는 한번 받을 수 있는지, 이게 정말 중요합니다. 제가 그 작년에 많은 이렇게 문의를 받으면서 이 부분에 대해서 가장 이렇게 말씀을 많이 드렸는데 모르시는 분들이 참 많았습니다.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을 꼭 여러분들께서 한번 체킹을 해 보셔야 됩니다. 그리고 가감속 차선의 길이라든가 이런 폭이라는 것, 제가 전에 강의, 저희 제 유튜브 전에 강의 있으니까 그 강의를 한번 참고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그 도로 점용을 하면서 또 한 개 중요한 거는 토지이용 계획 확인원에 보면은 그 접도구역, 보통 이제 철도, 철도라든가 아니면 도로, 국도라에는 항상 이게 접도구역 그 선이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오늘 이제 복합적으로 패키지로 여러분께 말씀을 드리는데, 그 도로 점용할 때 단순히 도로 점용만 신경 쓰지 마시고 그 접도구역이 내 토지에 지나가는지도 꼭 한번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. 왜냐하면 접도구역에는 여러분들께서 뭐 알고 계시겠지만 어, 포장, 이런 단순 포장은 되지만 그 건물, 건축 행위는 못하게 되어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, 그렇기 때문에 꼭 확인을 해야 되는데, 어, 토지의 접도구역을 제척하고 나면 실제로 여러분들께서 그 원하는 토지 건축 행위를 할 때 건폐율 관계에 굉장히 저촉이 될 수가 있습니다. 이게 무슨 말인가 하면은 접도구역, 접도구역에는 그 포장밖에 못 하는데 여러분들이 원하는 어떤 크기의 건축 행위를 하고 싶은데 이게 만약에 접도구역에 넘어가서 건축 행위를 해야, 해야 된다라고 하면 이 건폐율 문제가 어, 이렇게 발생하기 때문에 또 줄여야 되고, 또 줄이다 보면 여러 가지 또 여러분이 마음에 안, 안 맞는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어, 토지를 매입하실 때도, 토지를 매입하실 때도 이런 어, 접도구역이나 또 하천구역, 또 어, 기타 여러 가지 선들을 한번 잘 확인을 한번 해 보셔야 됩니다. 단순히 여러분들 토지라고 해서 모든 행위는 안 된다는 거는 꼭 알고 계시길 바랍니다.
그래서 제가 이제 이렇게 간략하게 그 도로 점용에 대해서 뭐 지난번 일 탄, 오늘 또 이 탄에 대해서 그 이렇게 굉장히 설명을 이렇게 핵심적인 내용만 설명을 드렸는데요. 그 도로 점용은 가장 기본이지만 또 가장 중요합니다. 모든, 어, 사업에 용도 지역에 여러분들 토지에 모든 사업이 된다고 할지라도 이 도로 점용이 만약에 문제가 생긴다, 뭐 동의 관계라든가 뭐 도로 폭 관계라든가 여러 가지 문제가 생긴다면은 그 아무리 어떤 사업이 된다고 해도 이 작은 하나 사업 때문에 다른 게 못할 수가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, 어, 저의 마인드는 가장 기본을 가장 중요시하자, 그런 마인드로 항상 이 업을 하고 있습니다. 그 큰 거는 당연히 신경을 쓰는데 사소한 걸 미스하면은 그 아무리, 어, 디테일하게 검토를 한다 해도 아무것도 안 되는 그런 상황이 발생하기 때문에 항상, 어, 기본에 충실하려고 합니다. 그래서 기타 그 궁금한 내용이 있다면, 어, 김동완 꼭 찾아주시고요. 어, 또 제가 모르는 게 있어도 여러분께, 어, 또 검색을 해서라도 항상 또 알려드릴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. 어, 이천이십일 년도 새해가 밝았는데 여러분들 목표, 원하시는 목표 잘 이루시고요. 저도 이제 이천이십일 년도에는 제가 그 작년에도, 작년 여름에도 이제 강의를 한번 했었는데, 어, 농업에 대해서, 농업에 대해서 이제 또 이제 올해 좀 론칭을 합니다. 저희 으뜸 농원이라 해서 지금 준비를 하고 있는데, 그것도 준비가 되면은 여러분께 건설 이외에 그 농업도 또 알려드릴 수 있도록 또 준비를 하고 있으니까요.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. 이천이십일 년도 넘어서 이천이십이 년, 이십삼 년도 넘어서까지 저희 김동완의 토지인허 과정은, 어, 콜라보로 그 이렇게 여러 가지 다방면의 좋은 내용들을 알려드리기 위해서 끊임없이 노력을 하고 있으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. 오늘 일요일, 어, 날씨가 좀 쌀쌀합니다. 감기 조심하시고 다음 한 주도 즐거운 한 주 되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